잠이 오는 이야기 네번째, 제목 두 개의 태양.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두 개의 태양이 비추는 햇빛으로 풍요로운 곡식을 발판 삼아 모든 생물이 조화롭게 지냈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먹을 것이 넉넉하고 날씨가 온화하니 사람들 역시 다툼없이 여유롭고 느긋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사람들이 흥미를 잃어가고 호기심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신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하나의 태양을 어두운 밤의 하늘로 보내버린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먹을 것이 넘쳐나서 다투지 않았던 사람들은 태양이 하나로 줄어들어서 덩달아 감소한 식량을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싸우고 뺏고 다투다 보니 어느덧 부드러웠던 사람들의 눈에는 공포와 분노와 좌절과 야비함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약탈자들은 승리의 기쁨과 전리품에 대한 환호가, 빼앗긴 자들에겐 고통과 슬픔의 눈물과 흐느낌이 번졌습니다. 여기서부터 글쓴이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잠이 오는 이야기로 만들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전개했을까요? 바로 이제부터 사라진 태양이 등장합니다. 신에 의해 사라진 태양은 행성의 반대편으로 가서 달이 되었습니다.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그렇습니다. 사라진 태양은 보름달이 되었습니다. 보름달은 카스테라 사이에 크림이 발라진 빵입니다. 여러분도 삶에 중요한 무언가가 사라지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태양이 사라져 맛있는 빵이 된 것처럼 여러분에게 소중한 게 사라져도 무언가 좋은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세요. 그럼 안녕.